안녕하세요. 2021년도 하반기 컴퓨터공학 종합설계 참이슬조의 발표를 맡은 정일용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Grad-CAM과 segmentation label의 중첩 영역을 활용한 육류 등급 판정 보조 딥러닝 모델을 주제로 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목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개요 및 추진 배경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그 이후에 저희 프로젝트에서 활용되는 기반 기술에 대해 설명드리고 프로젝트의 자세한 내용에 대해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그 이후 프로젝트의 기대 효과와 가능한 추후 연구에 대해 설명드리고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개요 및 추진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딥러닝은 여러 분야에서 문제 해결을 편하게 해주는 기술이지만 원활하게 동작하기 위해서는 많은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의학 분야나 생물 분야 등 몇몇 분야에서는 데이터 수집이 매우 어려워 딥러닝 기술을 원활하게 적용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분야의 딥러닝 기술의 적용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segmentation label과 class activation map을 활용하여 더 적은 데이터로 더 높은 학습 효율을 보이는 것을 목표로 하는 현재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저희 프로젝트에 활용되는 기반 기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줄여서 CAM이라고 불리는 Class Activation Map은 모델의 주목 영역을 보여줘 모델의 판단 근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기술입니다. 아래의 그림을 보시면 CAM이 계산되는 대략적인 과정이 보여지는데 모델의 마지막 층의 가중치들과 미분값들을 활용하여 연산을 진행하고 그 값들을 모두 합하여 그림의 우하단에서 확인할 수 있는 모델의 주목 영역을 보여줄 수 있는 계산 결과를 도출합니다. 일반적으로 CAM은 이러한 모델의 판단 근거를 보여줌으로써 모델의 신뢰성을 보장하고 설명력을 높이는 데 활용됩니다. 그러나 저희가 진행하는 프로젝트에서는 본래 목적과 다른 방향인 학습 능률 개선을 위해서 사용합니다. 다음은 저희 프로젝트의 상세 내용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실 수 있는 그림은 저희 학습 프로세스의 전체적인 과정입니다. 이미지가 입력으로 들어오면 classification 모델이 분류를 진행하고 그에 대한 결과를 도출합니다. 기존의 방식이라면 해당 결과에 대한 loss를 계산하고 바로 모델 학습에 반영합니다. 하지만 저희 학습 프로세스에서는 모델의 추론 결과에 대해 Grad-CAM을 계산하여 모델의 주목 영역을 확인하고 segmentation label의 영역과 중첩 영역을 확인하여 모델의 주목 영역의 적절성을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판단 여부를 도출된 loss 값에 반영하여 학습 능률 개선에 활용하였습니다.
다음은 기존에 많이 활용하는 loss 함수인 cross entropy loss를 적용했을 때와 저희 학습 알고리즘을 적용했을 때의 비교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입니다. 모델의 훈련을 위해 다음과 같은 dataset을 구성했고, 전체 데이터에 대해 8대 1대 1의 비율로 train, validation, test set으로 나눴습니다. 모두 ResNet 50 모델을 기반 모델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기존 loss를 그대로 활용한 모델의 경우 정확도 76.683%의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프로젝트에서 진행한 CAM을 활용한 가중치 부여 학습 방법을 적용했을 경우 정확도 81.412%의 결과를 얻었습니다. 다음은 기대효과와 추후 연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대효과입니다. 모델이 주목해야 할 영역이 명확하며 데이터 수집이 매우 어려운 분야에서의 활용이 기대됩니다. 다음은 추후 연구를 진행할 내용입니다. 모델의 주목 영역의 적합도를 분류한 결과를 조금 더 다양한 방식으로 모델의 학습 과정에 적용할 예정입니다. 또한 hyperparameter tuning을 통한 모델의 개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모델에 대한 시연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모델의 추론 결과 및 gradient CAM의 주목 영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1 플러스 등급의 이미지를 활용하여 테스트를 했고요. 실제 모델의 추론 결과 또한 1 플러스 등급으로 판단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단의 이미지를 인풋으로 했을 때 정답으로 나온 클래스에 대한 class activation map을 그려봤을 때 현재 주목한 영역이 이 부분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 모델이 바라봐야 하는 segmentation 라벨과 모델이 주목한 영역의 threshold를 적용한 CAM thread 영상을 중첩 영역을 80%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저희 알고리즘이 옳은 영역을 주목하고 있다고 판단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두 번째로 도체 이미지가 2등급의 이미지를 활용했을 때 모델의 추론 결과 또한 올바른 판단을 했고요. 모델이 바라봐야 할 영역과 모델이 바라본 영역이 옳은 영역을 보고 있다고 판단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도체 2등급의 이미지를 활용했는데요. 추론 결과는 1++ 등급으로 잘못된 추론을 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현재의 경우 모델의 주목한 영역이 모델이 봐야 하는 영역인 segmentation label 영역과는 연관이 없는 위치를 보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저희 알고리즘 또한 잘못된 영역을 주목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실제 등급은 1등급이지만 판단 결과로는 2등급을 판단한 케이스이고요. 하지만 이 경우에는 CAM이 주목하는 영역과 실제 바라봐야 하는 segmentation 영역이 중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하단과 같은 경우에 학습에 가중치를 주는 방향으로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예, 이상으로 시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